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가난한 젊은이가 아, 햄버거를 사서 가게 앞에 있는 등나무 그늘 밑에 이제 벤치가 하나 있었는데 그 벤치에서 어, 햄버거를 먹고 있습니다. 그때 고급 승용차 한 대가 아, 그 가게 앞에 서더니 예, 조수석에서 젊은 여자가 나와서 어, 햄버거를 사가지고 운전사와 자기 거와 또 어, 조수석 뒷자리에 탄 일명 사장석에 앉아있는 어, 젊은 사장에게 예, 햄버거를 이렇게 사가지고 가서 이렇게 차창으로 이렇게 햄버거를 이렇게 주는 모습을 보면서 젊은이가 참, 아, 나는 지금 직장도 없고 참 햄버거 간신히 하나 사가지고 먹고 있는데 저 젊은 사장은 얼마나 능력이 있고 돈이 많으면 저렇게 여비서가 이렇게 햄버거를 사다가 갖다 바치고 저렇게 고급차로 탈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햄버거를 받기 위해서 차창을 내렸던 사장은 밖에 있는 젊은이를 보면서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장은 하반신이 불수이기 때문에 걷지를 못해요. 그래서 차에 앉아서 아이고 저렇게 건강한 청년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어, 참 식욕도 좋겠다 하면서 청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람은 어, 자기 위치에서 어, 상대방을 이렇게 평가한다고 그럴까요? 판단한다고 그럴까요? 그럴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냥 고급 승용차, 여비서를 보고 아, 그 사람은 행복하고 참 성공한 사람, 부족한 것이 없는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또 반대로 어, 불구인, 하반신 불구인 그 사장 입장에서는 이 청년이 건강하고 직장도 있고 또 뭐 앞으로 미래가 창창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부러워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만약에 그 사장이 정말 하반신 불수가 아니고 건강한 사람이었다면 어, 또 그럴 수도 있지 않겠나. 또 반대로 이 청년이 지금 직장도 없고 가난한지 가난하지 않고 정말 돈이 <laughs> 많아가지고 어? 그렇지만 햄버거를 그늘에서 먹으면서 자유를 만끽하고 있는 젊은 사장이었다고 생각했을 때 또 다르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어, 사람들은 실제로는 그런 환경이나 처지, 뭐 하반신이 불순냐 아니냐, 내가 직장 있느냐 없느냐 보다는 실은 자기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을 해요. 판단하고 싶은 대로. 즉 어떻게 인생을 해석하느냐, 그 해석에 따라서, 그 태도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게 돼요. 어, 제가 이 오늘 이 가난한 젊은이, 하반신 불구인 이 고급 승용차의 그 사장, 어, 이게 아니고 제가 겪었던 음, 사실이에요. 뭐냐면 제가 고등학교 한 일 학년쯤 됐을 때 고적 답사반이라는 게 있었어요. 고려대학교 출신의 사회선생님이셨는데 이분이 그러는 거예요. 아유, 뭐 돈 많아가지고 해외도 가고 막 여러 군데 가서 그런 역사도 공부하면 좋겠지만 우리 학교 주변에도, 우리 학교 주변에도 많은 유적이 있다. 그러니까 이 고적을 답사하는 반을 만들자 해가지고 뭐 자전거 있고 자전거만 탈 수 있으면 가입해라 해가지고 한 십여 명이 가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자전거를 타고 한 뭐 한 달에 한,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 이제 주변에 있는 어디 답사를 하는 거예요. 자전거 타고 갈 만한 거리를. 그래서 여기저기 이제 돌던 중에 한 번은 내장사 근처까지 가게 돼서, 아, 이왕이면 여기까지 왔으니까 내장사까지 가자 해가지고 자전거를 타고 내장사를 갔어요. 어, 내장사까지 왕복을 하는데 지금 마일수로 계산하면 한 십오 마일이 왕복에. 그러니까 킬로미터로 계산하면 한 그 당시 한 십이 킬로미터쯤 됐을 거예요, 아마. 십이 킬로미터. 그러니까 왕복 한 이십사 킬로미터인데, 예, 십오 마일쯤 돼요, 왕복하면. 에, 그런데 이게 도로가 아스팔트 도로가 아니고 자전거가 또 좋은 자전거도 아니고, 어, 그런 자전거로 이제 비포장 도로를 달리니까 자동차가 지나가면 막 먼지가 막 나요. 그리고 먼지 나면 자전거를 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먼지가 좀 잦아질 때까지 잠깐 서 있다가, 아휴, 자가용 탄 사람 참 좋겠다 하면서 부러워도 하면서 좀, 어, 아이, 우리는 언제나 저런 자가용을 탈까. 정말 자가용은 그 당시에는 참 귀한 차였거든. 그래갖고 이제 막 그 이제 페달을 밟고 내장사까지 갔어요. 아, 갔더니 그, 어, 어, 나중에 보니까 그, 그 자가용 주인이 이제 절 구경하고 이렇게 내려오는가 봐요. 그래갖고 이제 그 입구에서 만났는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우리를 보고, 아, 참 부럽다고. 젊은 사람들 참 자전거 타고 이 내장사까지 자전거 타고 오는 거 보니까 정말, 어, 젊음이 부럽고 또 이렇게 친구들과 같이 선생님이랑 같이 이렇게, 어? 이렇게 같이 이렇게 오는 거 보니까 너무 부러웠다고 차에서.
나도 이렇게 젊었다면 그렇게 자전거 타고 이렇게 한번 다녔으면 좋겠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생각에는 야, 이 비포장도로에 자전거 안 타고 저렇게 자동차가 휙휙 하면 얼마나 좋겠나 하고 생각했는데, 그분은 반대로 우리를 참 부러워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은 해석하기에 따라서 인생을 어떻게 보느냐, 태도, 관점, 해석, 뭐 다 같은 말이죠. 그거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즉 상황은 내가 선택할 수 없지만 그 상황에 대한 반응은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아무리 뭐 여기다가 뭐 하얗게 분을 칠하고 또 영어를 막 열심히 한다고 해서 제가 한국 사람이 아닌 게 아니에요. 그, 그 환경은 제가 한국 사람이라는 그 환경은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아, 어, 태도, 아 그래 국제사회니까 내가 좀 더듬거리더라도 영어하고 미국 가서 살 수 있지. 또 뭐 그런 식으로 하죠. 아유, 나는 한국에 태어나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지금은 한국이 잘 사니까 그렇지만 옛날에 얼마나 한국 못 살았을 때 그래서 미국 사람들 보면 참 부럽고 그랬잖아요. 그러나 해석을 할 때 그래 하나님이 뜻이 있어서 내가 한국에 태어나게 했을 테니까 내가 세계를 향해서 참 하나님이 주신 큰 일을 하겠다 하고 그렇게 해석을 하면 달라지는 거예요. 대개 인생은 십 퍼센트의 어떤 사건, 환경이라면 그 사람을 만들어가는 구십 퍼센트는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어떻게 이거를 보느냐에 따라서, 태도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바른 해석을 하면 아, 이 사람이 참 성공적인 삶을 사는 거고, 나쁘게 해석을, 잘못 해석을 하면 어, 말하자면 실패자의 삶을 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바른 해석이고 어떻게 하면 나쁜 해석인가? 뭐 그 복잡한 말을 한마디로 줄인다면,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무슨 교회의 덕이 된다면 그건 바른 해석이에요. 그 해석이 대개. 근데 이게 이걸 하면 내가 좋고 나에게 유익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은 대부분이 잘못된 해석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포근한 교회를 했는데 성도가 많지 않은 목회를 했다. 이걸 만약에 죽을 썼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목회는 이 하나님의 교회는 주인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거예요. 영광을 돌리지 않아요. 그 다음에 죽을 썼다고 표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게 되고 내 자신에게도 안 좋아요. 그러니까 아주 아주 나쁜 해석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포근한 교회를 이렇게 하도록 하시고 어, 그랬을지라도 사람은 적었을지라도 거기에서 훈련을 시키고 하나님께서 더 뜻이 있어서 다른 길로 인도하시고, 예를 들면 에콰도르 선교의 길을 열어서 선교를 잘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다라고 해석하면 하나님께 영광도 되고 어, 본인에게도 유익이 되기 때문에 이런 좋은 해석이에요. 그러니까 이 해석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져요. 왜 이렇게 장황하게 오늘 인생은 해석이다라는 말씀을 이렇게 오래 하냐면, 요셉이 인생이 그가 꼭 총리가 되어서만이 훌륭한 게 아니고 요셉의 가을이라고 그럴까요? 요셉 일생의 가을, 추수의 계절은 상당히 길어요. 왜냐하면 서른 살 때부터 총리가 됐으니까 뭐 그때부터 평탄한 삶을 살았다고 보면 백십 세 때까지 인생의 가을이 길어요. 추수하는 가을이 길기는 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튼 요셉의 그 가을에 그가 인생을 어떻게 보느냐, 내가 살아온 인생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요셉의 평가가 달라지는데 아주 훌륭한, 훌륭하게 해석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어, 요셉의 형제들과 요셉의 그 해석의 차이를 한번 보자 이거예요. 우선 요셉의 형제들을 보면 이렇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을 대변하고 있어요. 자, 이제 우리 내용 너무 잘 알잖아요. 요셉이 열일곱 살쯤 됐을 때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어, 죽을 뻔하다가 어, 팔려가지고 하여튼 애굽까지 왔잖아요. 애굽에 와가지고 그 언어도 다르지요, 풍습도 다르지요. 노예 신분으로 와가지고 참 그 언어 익히면서 그 풍습 익히면서 또 혼자 외롭게 얼마나 힘들게 했겠어요. 하여튼 그래가지고 뭐 나이는 정확하게 안 나오지만 뭐 한 십여 년 뭐 이렇게 해서 어 이게 이제 좀 어 건장한 청년이 되고 이제 말하자면 집안 총무를 맡을 만한 정도의 나이도 되고 경륜도 됐으니까 말도 얼마나 연습했을 것이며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총무, 어, 가정 총무 역할을 하면서 좀 이제 좀 자리 좀 잡았는가 했더니 예, 시대장 보디발의 부인의 유혹을 뿌리쳤는데 오히려 뿌리친 것 때문에 또 누명을 쓰고 감옥까지 가잖아요. 자, 감옥에 가가지고 참, 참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노예로 갔다가 또 감옥까지 갔으니.
그런데 삼십 세에 총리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칠 년 풍년이 되고 이 년 흉년 됐을 때, 그러니까 서른아홉 살쯤 됐을 때, 어, 이제 그 형제간들도 만나게 되고, 그 뭐죠? 그 아버지도 만나게 되죠. 자, 그, 그렇게, 어, 쉰여섯 세까지, 그러니까 몇 년입니까? 한 십칠 년? 십칠 년 정도는 이제 이렇게 그럭저럭 잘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 아버지가, 어, 야곱이 이제 세상을 떴단 말이죠. 뜨니까 그때 요셉의 나이는 한 쉰여섯 살쯤 됐었죠. 근데 그때 형제들이 이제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제까지는 아버지가 살아계시니까 우리한테 잘했지만 이제 아버지 돌아가셨으니 옛날 우리가 다, 어? 또 노예로 팔았던 거 그 생각하고 이제 악을 행하지 않겠나. 자, 우리를 미워하고 악에 대한 보응을, 말하자면 벌을 내린다. 그러면 우리는 정말로 이게 죽은 목숨이다. 그래가지고 두려워합니다. 우리의 모습이죠. 두려워해요. 우리가 저지른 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여튼 알게 지은 죄, 모르게 지은 죄들이 많아가지고 우리는 그, 그 죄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어요. 그럴 때 요셉의 형제들이 그 다음에 해야, 취한 방법이 뭐냐면 사람을 의지합니다. 즉 자기 아버지의 유언을 가지고 어떻게 이 두려움을 해결해 볼까 하고 요셉에게 찾아갑니다. 당신의 아버지의 유언이 이렇습니다. 우리 미워하지 말고 용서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찾아와 가지고 요셉의 앞에 엎드려 가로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니이다. 자, 요셉의 종이라고 표현했는데 자기 동생이잖아요. 배달한 동생이지 어떤 동생인데 동생 앞에 엎드려서 우리는 당신의 종이다. 너 동생의 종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즉 우리는 죄의 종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죄를 짓고 두려움 속에 있으면서 하나님께 해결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사람에게 의지하고 그리고 어, 죄의 종이 되어가지고 자유함이 없다는 거죠. 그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근데 자 이제 요셉이 요셉이 생각하면 그 젊었을 때 열일곱 살 때 한참 아버지 사랑받고 어 이렇게 재밌게 살아가고 있는 그때의 노예 생활 해가지고 십삼 년 정도 얼마나 죽을 고생을 했습니까? 형을 봤을 때 얼마나 미운 생각이 났겠어요. 자, 이 상황, 이 상황에서 말하자면 그래도 한 번이라도 좀 큰 소리라도 한번 치고 어? 푸시업이라도 한번 시켜야 될 텐데 어, 뭐라고 합니까? 세 가지, 여기서 보면 크게 세 가지를 하죠. 첫째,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내가 형들을 혼내는 거는 내가 심판자가 되는 거거든요. 내가 당신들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 내가 심판하겠어. 심판이라는 게 뭡니까? 당신이 잘하고 잘못한 것을 판단하는 게 뭡니까? 선악을 판단하는 거니까 선악과예요, 선악과. 근데 그 선악과는 따먹지 마라 그랬잖아요. 심판하지 마라. 너희들은 판단하지 마라. 너희들이 할 것은 사랑해라. 심판자가 되지 말고 사랑해라. 사랑의 아주 구체적인 표현이 용서 아닙니까? 우리가 누구 사랑합니까? 그러면 예, 사랑하죠. 뭐 서로 사랑하고 살죠. 근데 그, 그 당신한테 그렇게 그 섭섭하게 한 사람 어, 용서하겠어요? 그러면 에이, 그건 안 되죠. 그 쉽지 않죠. 아유, 당신도 입장 바꿔보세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용서가 됩니까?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용서를 했어요. 사랑을 했어요. 즉 선악과를 따먹지 않고 사랑했어요. 이게 태도가 참 중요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냐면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나는 하나님이 아니다. 이런 이 태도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런 해석. 나는 인간이고 어, 이 심판은 하나님이 하는 것이 내가 하는 게 아니다. 이 태도가 아주 중요한 겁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었기 때문에만 그 사람이 성공적인 삶이 아니라 진짜는 여기 해석이 중요한 거예요. 이 해석이. 이 심판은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해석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당신들이 팔아서 내가 여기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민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보냈다. 당신들보다 먼저 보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당신들이 분명히 나쁜 마음을 가진 건 사실이다. 그러나 그걸 이용해 가지고 나를 이쪽으로 보내서 만민을 구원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불려가지고 말하자면 하나님 나라를 이 지상에서 일단 한번 그림자처럼 해보려면 일단 백성이 많아야 되고 그 다음에 땅이 가나안 땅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주권 훈련, 즉 율법, 성경 말씀 가지고 한번 훈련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 그 백성을 만드는 일, 그 구원하는 일을 시키기 위해서 누구를 택했냐면 나를 택해갖고 보냈다는 거죠. 이 해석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예, 정신의학자인 칼 매닝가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태도는 사실보다 중요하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그래요. 내가 지금 사실 돈이 없다. 사실 내가 좋은 학교 나오지 않았다. 사실 나는 재능이 없다.
후원자가 없다. 음, 나를 뭐, 어, 나하고 같이 일할 사람이 없다. 이게 사실이에요. 그러나 이 사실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할 수 있다. 이 태도가 중요해요. 태도, 해석, 관점 다 같은 말입니다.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해석하느냐, 어떤 태도를 갖느냐 다 같은. 근데 태도가 사실보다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저는 요셉이 훌륭한 점은 뭐 그가 노력을 해가지고 이집트 말을 잘하고, 그가 노력해서 가정총무되고, 그가 뭐, 뭐 한 거 여러 가지 다, 어, 참 장점 중에 장점이지만 최고의 장점, 그런 것들을 정말 어, 하위로 칠 수 있고 그보다 더 높이 칠 수 있는 게 뭐냐, 이 태도예요. 태도, 인생 해석, 관점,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만민을 구원하려고 나를 먼저 이 땅에 이쪽으로 보내셨다. 하나님, 하나님이 보내셨다. 당신들이 팔아서 온 게 아니다. 이 해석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에, 만약에 이런, 어, 태도가 바로 요셉과 요셉의 형들을 가르는 아주 이 분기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이 성공이냐 실패냐는, 어, 이 해석과 관점에 따라 달라집니다. 만약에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으러 가는 것을 실패자로 보냐, 예수님처럼 네가 지금 잠시 이쪽으로 온 것도 아, 훈련의 한 과정이다. 음. 그런데 너는 앞으로 이제 내 뒤를 이어서 수제자로서 만민을 구원하는 데 쓰임받을 아주 수제자다. 주님은 그렇게 봤잖아요. 그렇게 찾아왔잖아요. 만약에 그게 실패자고 쓸모없다고 생각했으면 무드로 주님이 찾아왔겠어요. 찾아왔다는 그 자체는 실패자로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실패자로 봤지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볼 때 주님의 마음으로 볼 수 있는 것, 즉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볼 수 있는 그런 태도, 관점이 그 사람을 정말 훌륭한 사람으로 보느냐 안 보느냐가 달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용서뿐만 아니라 위로해주고 오히려 베풀어줘요. 당신과 당신의 자녀들을 기르리이다. 아, 이게 보통 일입니까 이게. 아마 총리가 되고 돈 있다고 해서 어, 자기 팔아먹고 그렇게 참 섭섭하게 한 형들한테 당신과 당신들의 자녀들을 기르리이다. 이게 정말 이게 위대한. 그러니까 어, 판단한 게 아니라 용서하고 사랑했고요. 그 다음에 어, 그런 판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석할 때 하나님이 구원을 시키려고 보냈다. 당신들이 나를 팔아서 온 게 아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으로 해석했다.
그 다음에 예, 얼마든지 이 좀 섭섭하게 대할 수 있거나 또는 몰인정하게 끊을 수도 있지만 오히려 당신과 당신들의 자녀들까지 내가 기르겠다. 오히려 베풀어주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즉 요셉은 예수님의 예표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비슷한 점이 참 많아요. 그래 요셉의 그래서 말년에 복이 있는데 구약에서 말하는 복은 대개 세 가지예요. 첫째는 장수의 복, 후손의 복, 그 다음에 땅의 축복, 이 세 가지예요. 근데 이 요셉 보면 세 가지를 다 받았어요. 첫째, 백십 세까지 살았잖아요. 오늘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어, 요셉이 그 아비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하여 백십 세를 살며 그랬습니다. 자, 그 아비의 가족과 함께 살았습니다. 뭐 오래 살아도 혼자 외롭게 독거노인으로 살면서 라면 끓여 먹고 살면 크게 뭐 장수에도 무슨 복이겠어요. 그러나 아비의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다 가족들과 함께 말하자면 화목하게 잘 살았다는 거예요. 거기다 백십 세면 예, 선조들 아브라함 백칠십, 백칠십오 세, 이삭 백팔십 세, 야곱 백사십칠 세, 요셉 백십 세니까 자기 선조들보다는 못 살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다윗, 솔로몬 뭐 대개 다 뭐 칠십 대죠. 그러니까 어 그리고 지금 백이십 세 수명을 하나님께서 어 보통 본다 했을 때 지금 어 요새 사는 사람들 보면 백이십 세 사는 사람 거의 없을 때 백십 세를 살았으니까 장수의 복과 화목하게 살았으니까 예, 장수의 복을 받았다고 볼 수 있고, 또 총리로서 쭉 살았으니까 예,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 권력이나 여러 측면에서 참 복을 받고 살았다는 것이죠. 그, 그리고 뭐라고 그랬습니까? 에브라임의 자손 이십삼 절에 보면 에브라임의 자손 삼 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에, 자기 참 친동생은 어, 므낫세죠. 아니, 아니. 어, 음, 아들이죠. 가만있어 봐. 음. 아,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즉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기 자녀들 그 쭉 그 양육을 했다. 자손 삼 대를 보았다. 후손의 복을 받았죠. 거기다가 에, 형들의 자녀들까지 길렀으니까 아주 뭐 대단한 복을 받았죠. 그 다음에 아주 또 여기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를 지냈지만 참 이십사 절에 보면 그러잖아요. 요셉이 그 형제에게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를 권고하시고 너희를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 가나안 땅이죠. 이르게 하시리라. 여기서는 육체적으로는 가나안 땅이지만 영적으로 해석한다면 약속의 땅, 즉 천국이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정녕 너희를 권고하시리니 너희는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이게 내가 여기서 죽고 내가 이제 다 시체는 썩어갖고 뼈만 남겠지만 내 뼈를 가지고 가나안 땅에 가서 묻어달라. 지금 요셉이, 요셉이 지금 총리입니다. 지금 이제 나이가 좀 들었겠지만 총리인데, 죽기 전에 유언이 뭐냐면 앞으로 적어도 그냥 사백삼십 년 중에서 어, 요셉이 뭐 그냥 한 백 년 뺀다 그러면 아직도 한 삼백 년 이상 남았는데 삼백 년 후에 나갈 것을 알고 내 뼈를 가지고 가서 가나안 땅에 묻어라. 이 믿음이 얼마나 대단한 믿음입니까? 근데 그 약속의 땅에 하여튼 뼈가 들어갔지만 약속의 땅에 들어갔습니다. 즉 천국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세겜 땅에 그 뼈가 묻힙니다. 즉 야곱이 그 세겜 땅 샀잖아요. 그때 그 세겜 땅에 묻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을 한번 맺는다면 우리의 관점, 해석, 태도, 이런 어떤 어떻게 보느냐, 내 인생을 지금, 지금 나의 시점을 어떻게 보느냐, 이게 이 사실보다 훨씬 중요하다. 즉 환경이나 조건 뭐 이런 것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관점을 좋게 가져야 돼요. 어떻게? 이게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냐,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이냐, 이걸 봐서 그렇게 해석이 되면, 내가 이렇게 해석을 딱 했을 때 그렇게 해석이 되면, 아, 이건 내가 바른 해석을 하고 바른 관점을 갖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어, 탈무드에 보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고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른 해석의 에, 가장 구체적인 표정, 표현이 뭐냐면 감사예요. 아, 되게 감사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잖아요. 감사하면 되게 덕을 세우는 거잖아요. 감사하는 사람이 나에게 감사하는 사람 봤어요? 어, 내가 잘했어. 아유, 나에게 감사해. 이렇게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다 남에게 감사하잖아요. 덕을 세우는 거고, 되게 하나님께 감사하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의 태도가 정말 감사가 나오면 이게 잘 해석한 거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 우리 시점이, 자, 에콰도르 선교를 갑니다. 후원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지금 어, 교수로 어, 자원하거나 뭐 이런 사람 차차 연결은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뭐 확보되거나 어, 현실적으로 많은 건 아닙니다. 어, 또 학생 지금 앞으로 잠재적인 가능성이 있지만 많지는 않아요. 이건 사실이에요. 팩트고 환경이고 조건이에요. 그러나 이걸, 이걸로 판단해 갖고 모든 것을 그냥 세상적으로 판단하면 우리는 잘못하면 실패하잖아 또는 잘못된 판단을 하게 돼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천이백만 명을 어, 말하자면 전도하라는 그런 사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 어, 그럴 거라고 믿고 그렇게 해석을 하고 하나님께서 에콰도르를 보내셨다라고 우리가 믿고 해석을 하면 이게 우리 인생이 풍요로워지고 감사가 넘치게 되고 달라진다는 거예요. 오늘 추수감사주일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바로 어, 우리 인생을 감사하는 인생으로 해석하자. 음, 그러면 정말 요셉의 말년처럼 장수의 복, 후손의 복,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모든 것, 이런 모든 축복을 받아 누릴 줄 믿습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